케이팝의 숨은 보석을 찾아라.
아이돌레 보석함
안녕하세요. 케이팝 보석 감정사 네온.
셀리입니다.
와! 어, 이번에 아이돌레 새로운 코너 아이돌레 보석함은 신인 아이돌이나 아직 많은 사람들이 모르지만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는 보석 같은 아이돌을 감정해보는 코너입니다.
네온님, 그럼 아이돌레 보석함의 첫 번째 주인공은 누구인가요?
제가 이번에는 힌트를 좀 드릴게요. 일단 작년 시월에 데뷔를 했고 또 아주 유명하신 분이 이 그룹의 프로, 그룹을 프로듀싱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오, 혹시 전원 미소녀 고양이 그룹으로 이름을 알리고 있는 그분들인가요?
역시 바로 알아차리실 것 같았어요. 저희가 감정할 첫 번째 보석은 바로 Say My Name입니다.
Say My Name입니다.
첫 번째 감정 단계는 원석 감별인데요. 이제 나무위키를 읽어보면서 Say My Name에 대해서 알아가 보겠습니다. 어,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제 히토미 양이 이제 새로 재데뷔를 했잖아요.
맞아요.
또 제가 사실 위즈원이었고 또 권은비를 제일 좋아하는 만큼 이제 히토미도 다시 데뷔를 했다고 해서 엄청 막 찾아보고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음,
근데 또 히토미의 뭐랄까 아이즈원 경력자답게 이번에 Say My Name에서 리더를 또 차지를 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활동하는 거나 그런 거 보면은 뭔가 카메라 찾는 거라던가 뭔가 무대 attitude가 히토미 양이 확실히 약간 나 해봤어 하는 느낌이 있어서 또 어 맞아요.
어, 경력직의 짬바.
보기가 좋더라고요.
오디션 출신 멤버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메이 씨도 그 하이브 오디션 나왔었고, 그리고 승주 씨도 방설, 네, 거기서 출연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아, 방설. 방설 출신이구나. 그 외에도 뭔가 이번에도 약간 다국적으로 이루어져 있고 확실히 이제 데뷔하는 그룹들은 매, 나이가 조금 어린 느낌이죠.
음. 어, 맞아요.
아까 오프닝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이 이제 런칭을 한 그룹이잖아요.
음,
바로 이제 구 동방신기셨던 김재중 님이 이제 연예기획사를 설립을 하시고 거기서 첫 번째로 론칭하는 아이돌 걸그룹이라고.
맞아요.
어쩐 왠지 이제 김재중 님이 이제 잘생긴 걸로 유명하시잖아요.
음. 아, 맞아.
그래서 뭔가 김, 어, 맞아, 맞아.
그 미소녀들을.
김재중 님이 픽한 아이돌들인 만큼 다들 엄청나게 외모가 예쁜 느낌이었어요.
음. 최근에 한터 차트에 김재중 씨랑 세마nem이 같이 나왔는데 완전 자기 낳은 딸 마냥 <laughs> 이제 되게 다정한 눈빛으로 봐주고 세마넴 무대하면은 막 모니터링하는 그런 눈빛으로 봐주고 이러는 게 보기 좋았습니다.
<laughs> 음, 오, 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보면은 이제, 아, 에이케이비사십팔이랑 아이즈원. 이 둘이 제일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상징이 있어요.
엥? 꽃?
멤버별로 그런 게 있나 봐요.
오, 메이. 근데 이 메이가 그 깐머리하고 했던 무대가 진짜 예뻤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 호감 멤버.
이게 이번 컴백 컴프인가 봐요.
음, 아, 이번 컴백.
네. 되게 저번에는 약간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좀 약간 성숙한 면모도 드러나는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어, 상징 여기도 있다. 하트래요.
오, 그리고 매덴이시네요. 메이 씨가.
오.
토끼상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맞음.
<laughs>
제로가 멤버예요, 진짜로.
개그캐 멤버라고 돼 있는데 제가 그걸 봤어요. 그 어떤 컨텐츠에 나와서 팔을 막 이렇게 꺾는데 되게 청순한 얼굴로 아무렇지 않게 <laughs> 그런 개그를 시도하는 걸 보고
네. 에, 헐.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엔에프피라고 해서 또 약간 엠비티아이도.
아,
다음 볼까요? 카니.
아니,
카니는 저기 태국.
태국 분이시네요.
음,
뭐 메인 래퍼시고 이분 상징은 별이라고 합니다.
별. 근데 별명이 갠데요?
왜 개지? 아, 카니가 개구나.
아, 카니가 개라서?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그래서 공식 이모지도 개래요.
헐.
신기하다.
그니까. 카바디 선수가 뭔데?
카바디 선수?
응?
우와.
뭐야?
이런 스포츠 선수를 하시다가 아이돌이 되셨다고 합니다. 소아 씨.
소아 씨. 소아양은 이제 한국 국적의 메보. 국적이 메보구나.
음, 이 금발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무대에서도 약간 금발이라 확 눈에 띄었던 멤버였던 것 같고. 그 다음, 도희.
도희 씨. 도희 씨는 이제 센터, 그리고 상징은 달이라고 합니다.
오.
음색 요정을 맡고 있다. 맞아요. 그 제가 It's Live 나온 걸 봤는데 들으면서 어, 음색이 진짜 좋다 이렇게 느꼈었어요. 그 제목이 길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난 오늘 뭐 밤하늘에서 별이 된단가?
<laughs>
<laughs> 그런 약간 발라드 느낌의 차분한 노래가 있는데 거기서 음색이 되게 예쁘게 두드러지더라고요.
오. 음. 근데 뭔가 요즘 유행하는 얼굴 같지 않아요?
음, 완전 커요미상.
요즘 트렌디, 어, 요즘 트렌디한 얼굴인 것 같아.
아, 전 이 친구 귀여운 게 아이엠스타 만화를 보고 아이돌의 꿈을 키우게 됐다고.
헐, 아, 아. 근데 아이엠스타 진짜 띵작이긴 하.
그건 맞아요.
어, 솔직히 진짜 좋은 만화라고 생각해요, 저는. 감동인데? 라임이라고?
그리고 준희 씨.
준이.
준희 씨는 메덴의 서브 래퍼.
상징이 엥? 세모네요? 도형 세모겠죠?
네, 아, 그렇겠죠?
어, 그러게 상징이 어떻게 쓰일지 궁금하다.
되게 신기한 상징을 갖고 있는. 제가 릴스 중독이거든요. 그래서 릴스를 진짜 많이 보는데 그때 플랜딥이라는 댄스팀에서 활동하는 그 영상들을 진짜 많이 봤어요.
음,
그거를 보면서도 와, 어떻게 이렇게 이쁘고 잘하는 아이가 아직까지 회사가 없을 수 있지? 이러고 빨리 데뷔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세마넴으로 데뷔한 걸 보고 어, 드디어 데뷔했다.
음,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그러네. 여기 이렇게 또 해외 무대에도 섰다고 되어 있고,
그리고 승주씨. 완전 애기.
막내죠.
메보의 매든. 우와!
우와.
막내가 완전 능력해요.
그니까 완전 능력해다.
<laughs> 그리고 상징은 클로버.
클로버.
잘 어울린다.
응, 응, 응.
팀내 올라운더를 맡고 있다.
확실히 매부 매덴을 같이 할 정도면. 근데 생각해보면 방설에서도 진짜 뭔가 엄청 애기가 잘하는 느낌이었죠.
음. 앞으로가 기대되는 그런 멤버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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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두 번째 감정 단계는 광택 체크입니다. 공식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세마넴의 분위기와 매력을 더 깊게 탐구해보겠습니다. 트위터부터 봐볼까요?
좋아요. 오, 고양이?
맞아요. 앨범 커버도 그렇고 고양이를 이렇게 상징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아, 우와.
네.
그러네. 멤버들 상징이 스티커로 붙어있네. 귀엽다. 아, 이번 앨범 커버 메인이구나. 근데 앨범 커버는 엄청 키치한데 컨포는 뭔가 되게 몽환적으로 나온 느낌이에요.
맞아요. 어떤 타이틀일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그러니까 요즘 또 트렌드가 인스타 피드 꾸미기잖아요.
맞아요.
아이돌도. 그래서 인스타만 보면은 그들이 추구하는 뭔가 느낌이나 컨셉을 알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아까 말한 것처럼 뭔가 컨포 말고 다른 이미지는 엄청 키치해서.
릴스 볼까요?
네. 릴스가 이번에 또 포인트 안무가 엄청 귀여웠어가지고.
아, 맞아요. 한토 차트에서 미스터 커버 모델을 했더라고요.
아, 잘 어울렸겠다.
보면 릴스 조회수들이 되게 신인치고 엄청 높아요.
맞아요, 맞아요. 삼십만 달이도 있다.
이게 뭐지?
톰인가?
진짜 복숭아 같다.
진짜. 아, 근데 히토미가 이번에 핑크 머리가 진짜 잘 어울렸어요.
맞아요.
음.
역대급 헤메코.
맞아. 진짜 예뻤어.
아니, 이거 삼십구 점 이만 원인데?
뭐지?
어, 히토미랑 메이시. 아, 근데 다 너무 이쁘고.
그니까 진짜 예쁘다.
아, 요, 정말 요즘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딱 트렌디하게 예쁜 느낌. 요 둘 조합이 많다. 메이랑 히토미랑.
음.
그죠, 그죠.
약간 일려 좋아. <laughs> 근데 릴스를 되게 개인도 그렇고 유닛별로도 그렇고 되게 자주 찍어서 올려주네요.
음, 맞아. 그런 것 같아요.
팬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뭔가 멤버별로 약간 컨셉도 확고하게 있는 것 같죠.
음.
릴스 커버만 봐도 약간 일본 틱톡 느낌의 릴스도 있고, 반면 약간 힙합스러운 것도 있고, 젠지한 것도 있어가지고.
음. 되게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마지막 감정 단계는 커팅 체크인데요. 이제 뮤비를 보고 Say My Name이 얼마나 빛나는 보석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또 이번에 데뷔곡으로 나왔던 웨이웨이 뮤비를 봐볼게요.
웨이브웨이.
어? 고양이 발이다.
어, 고양이 발. <laughs>
헐. 근데 생각해보면 안무도 다 고양이 손이었던.
맞아요. 아니,
맞아, 맞아. 만두머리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엽다.
이 노래를 진짜 약간 이지 리스닝인데 중독성이 확실히 있게 잘 뽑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뭔가 이런 느낌이 신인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풋풋하고 청량하면서 좀 계속 고양이 어필.
음. 진짜 고양이가 계속 나온다.
맞아. 이 컨셉 뭔가 끝까지 가, 약간 쭉 오래오래 했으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멤버들이 거의 다 시, 이제 완전 신인이잖아요. 히토미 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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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근데도 표정 연기나 이런 게 진짜 다 능숙하고.
맞아. 어려운 세계관보다 가끔은 이런 직관적이고 귀여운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음.
근데 나 이 파트 히토미가 진짜 좋아.
진짜 이뻐요.
음, 음, 음.
이 머리가 너무 잘 어울려. 동그란 거.
맞아. 끼다.
<laughs> 이게 색감이 되게 잘 어울린다.
맞아. 근데 생각해, 저 모자도 약간 형광색인 것 같고.
꾸미기 감성, 요즘 스타일?
맞아, 맞아, 맞아. 요- 생각해보면 교복인 것도 그렇고, 교복 어레인지 느낌이랑 진짜 요즘 스타일.
너무 귀엽다. 이거 다 <laughs> 하나씩.
귀엽다. 아, 그래서 노래 중간에도 고양이 소리 들어가죠?
네.
들어갔던 것 같아.
귀여워.
귀여워.
어, 고양이 이거도.
고양이.
멤버들별로 고양이가 있더라고요. 아까 그 노란색 나왔잖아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너무 귀엽다.
이런 걸 나중에 인형 같은 것도 만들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귀엽다.
음. 로고 옆에도 다 이거 상징 멤버들 그게 있네요.
맞아. 고양이 귀도 있고. 이 Y도 약간 꼬리 같은 느낌이라 귀여워요.
음. 그 색깔도 이거 다 상징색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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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까지 아이돌레 보석함의 첫 번째 보석, Say My Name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이제 오늘의 보석 감정 결과를 보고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셀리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네, 저는 세마넴이 오팔 같은 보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팔이 일단 시월 그 탄생석이에요.
음, 오팔이 뭐죠?
이분들이 이제 시월에 데뷔하셨잖아요.
음, 오.
그리고 되게 무지개처럼 다양한 색이 반짝반짝거리는 보석이어서 각자의 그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Say My Name은 약간 오팔 같은 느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 저는 이제, 이제 멤버분들이 다들 미래가 엄청 창창하기도 하고, 이제 또 봤듯이 되게 나이가 어린데도 엄청 열심히 하고 잘하는 멤버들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뭔가 앞으로가 엄청나게 기대되는 그런 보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컴포를 보면서도 얘기했었는데 일 화로 특별히 Say My Name을 소개하기로 한 이유가 바로 세마넴이 삼월 십삼일에 두 번째 미니 앨범 My Name Is로 컴백을 한다고 합니다.
우, 축하합니다. 이제 컴백을 하는 만큼 Say My Name이 이제 그룹 이름처럼 더 많은 사람들에게 Say My Name이라는 이름이 불리길 바라면서 이번 컴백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Say My Name은 어떤 보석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안녕!
안녕.